삼국유사 감통편 중 계집종 욱면이 염불하여 극락으로 오르다. 계집종 욱면의 기록이 향전과 성전이 서로 달라 모두 다 기록해둔다. 향전에 따르면 경덕왕대에 광주의 남자 신도 수십 명이 극락세계를 정성껏 구하여 주의 경계에 미타사를 짓고 1만 1을 기약하며 계를 만들었다. 그때 아간 귀진의 집에 욱면이란 계집종이 있었다. 욱면이 주인을 따라 절에 가 뜰 가운데 서서 스님을 따라 염불했다. 그러나 주인은 그녀가 자기 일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고 하면서 날마다 곡식 두 섬씩 주고 하루 저녁 내내 찢도록 했다. 그러나 계집종은 초저녁에 다 찢고는 절로 돌아와 밤낮으로 염불을 게을리하지 않았다. 그녀는 뜰의 좌우에다 긴 말뚝을 세우고 두 손바닥을 뚫어 새끼줄로 괸 다음 말뚝 위에 매달아 합장하고 좌우로 흔들면서 스스로를 위로했다. 이때 하늘에서 이렇게 소리쳤다. 욱면낭자는 불당으로 들어가 염불하라. 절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는 계집종에게 권유하여 법당 안으로 들어가 이전과 같이 정진하게 했다. 얼마 후 서쪽 하늘에서 음악 소리가 들려오자 계집종이 솟아올라 지붕을 뚫고 나갔다. 서쪽 교회에가 육신을 버리고 참모습을 드러내니 연화대에 앉아 큰 빛을 내며 천천히 가버리자 공중에서 음악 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그 불당에는 지금까지도 욱면이 뚫고 나간 구멍이 있다고 한다. 성전을 살펴보면 동량팔지는 관음의 현신으로서 성도 1000명을 모아 둘로 나누어 한쪽은 일을 하게 하고 다른 한쪽은 정수를 하게 했다. 그 노력하는 무리들 가운데 일을 맡아보는 자가 계를 얻지 못하고 축생도에 떨어져 부석사의 소가 되었다. 그 소가 일찍이 불경을 싣고 가다가 불경의 힘을 얻어 다시 사람으로 환생해서 아간 귀진의 집 계집종으로 태어나 이름을 욱면이라 했다. 욱면이 볼일이 있어 하가산에 갔다가 꿈에 감흥을 받아 불도를 닦을 마음이 생겼다.
아간의 집이 회숙법사가 지은 미타사와 가까운 거리에 있었으므로 아간은 매일 그 절에 가서 염불했는데 계집종도 따라가 뜰에서 염불했다. 욱면은 이렇게 9년 동안 염불했다. 을미년 정월 21일 욱면이 염불하다가 지붕을 뚫고 나가 소백산에 이르러 신발 한 짝을 떨어뜨려 그 자리에다 보리사를 지었다. 욱면이 산 아래에 도착하여 육신을 버렸으므로 그곳에 두 번째 보리사를 짓고 그 불당에 욱면등천지전이라 하고 방을 썼다. 그때 지붕에 뚫린 구멍이 열 아름 남짓 되었는데 세찬비와 함박눈이 내려도 새지 않았다. 훗날 호사자가 금탑 한 개를 본떠 만들어 구멍을 막고 우물반자 위에 모시고 신기하고 기이한 이 일을 기록했는데 방과 탑이 지금까지도 남아있다. 욱면이 떠난 후 귀진도 자기 집이 특이한 사람이 몸을 맡기고 살던 집이라 하여 내놓아 절을 짓고 법왕사라고 한 뒤 박과 소작인을 바쳤다. 그러나 오랜 세월이 흐른 후에 폐허가 되었으므로 대사 회경이 성선유석과 소경 이원장과 함께 염원하여 절을 다시 지었는데 회경이 몸소 토목일을 맡았다. 처음 목재를 나르는데 꿈의 노인이 삼베로 엮은 신발과 칡으로 만든 신발을 각각 한 클레씩 주었다. 또 옛 신사에 가서 불교 원리를 깨쳤으므로 그 옆의 재목을 베어 5년 만에 일을 끝마쳤다. 또 노비를 더 주니 동남지방의 유명한 절이 되었다. 사람들은 회경을 귀진의 후신이라 했다. 논평하여 말한다. 마을의 옛 전기를 살펴보면 욱면은 바로 경덕왕대의 일인데 징의 본전에 따르면 원화 3년 무자년 애장왕대의 일이라고 했으니 경덕왕 이후 혜공, 선덕, 원성, 소성, 애장 등 5대를 거쳐 모두 60년 뒤의 일이다. 귀진이 먼저고 욱면은 나중이 되어 향전과 서로 어긋난다. 그러므로 의심나는 대로 모두 다 기록해둔다. 다음과 같이 기린다. 서쪽 이웃 옛절에 불등 밝은데 방아 찢고 돌아오니 밤은 이경이네. 스스로 한 염불 소리가 부처가 되길 기약하여 손바닥으로 새끼줄 깨니 이내 육신도 잊었구나.